한번 해주세요.
시선 천천히 움직여주세요. 천천히.
지훈 씨 볼하트도 한번 해주세요.
자, 멀리도요.
같은 포즈로 멀리까지 봐주세요. 지훈 씨 양볼하트요. 감사합니다.
지훈 씨 오랜만에 저장 한번 할까요? 저장. 지훈 씨 모찌 피스 할까요? 모찌 피스. 네, 볼 살짝, 네, 이렇게 이렇게. 네.
시선 사십오 도요.
그대로 왼쪽이요.
윙크도 해주세요. 윙크.
손 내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갈게요. 감사합니다.
지훈 씨 가시면서 이쪽 한 번만요.